도전! 자, only photo로 이기기. 자, 상대, 아, 개센데. 상대 너무 센데? 4000, 1700패? 아, 세다. 바로 가자. 일단 한 명 죽이고 시작하자. 일단 이거 한 명 보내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예, 보낼게요. 우리 5시 형을 보내도록 하자. 안 돼! 걸렸어! 자, 여기다가 8만. 이거 이제 포지예요, 포지. 포지를 여기다 지으려고. 아, 투토스네. 보라형. 600, 800. 다행이다. 오버페형이다. 가능성 있겠지, 오버페형이랑? 가지야! 나도 몰라, 될지 안 될지. 그냥 해보는 거야. 미션이니까. 본진도 포토 하나. 도전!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야, 뭐야, 3푸야? 아, 이러면 나 본진 위험한데? 와, 3토스야? 일단 본진에 포 한 2개 이상 박아야겠는데, 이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ies.
첫 포토 박혀.
We are under attack. You've not enough minerals.
아, 끝낼 수 있었는데! 아! 아, 까비, 씨.
We are under attack.
아, 조졌다, 이거. 질러 와봐요. 오케이, 질러 와봐.
We are under attack.
아, 안되겠다. 깔끔하게 미련 버려야겠다.
We are under attack.
아, 근데 상대 종족이 너무 좋은데? 3토스야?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감당 될지 모르겠네 이거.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We are under attack.
안돼 안돼. 포로 안 올라가지. 아, 이게 성공했어야 되는데. 아, 어려워지네 게임. 셋이 한번 help해줘 형들.
We are under attack.
한번 help me.
We are under attack.
안으로 들어와주면 thank you. 오히려 차라리 안으로 들어와. 안에 포토 많아. 이러면서 빨리 우리 저그 형 커야 돼.
We are under attack. We are under attack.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와, 빡세다 이거. 개빡세다 진짜. 아, 포토라명 진짜 날렸어야 되는데. 아, 너무 빡센데 상황.
아, 그만 와, 그만 와, 그만 와, 나한테 제발. 그만 오란 말이야. 아, 이거 나한테 한번 올 것 같은데? 야, 이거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나한테 온다, 이거. 나야, 이거 벡터 나야. 아닌가? 9시인가? 어질어질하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이거 마컨까지 너무 오래 걸리는데. 9시에 버텨줄까? 9시에 포토를 해줘야겠다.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건. 포토라도 해줘야지. 안 그러면 못 버텨. 다카칸을 뽑을 수 있는 거죠? 마컨 유닛이니까. 유일하게 뽑을 수 있는 게 다카칸이잖아. 포토 해주고 다카칸을. 오, 나이스! 와, 개굿! 형 너무 좋다! 1시에 하나. 그리고 9시에 하나 갖다 놓자. 일단 우리 팀이 최대한 살 수 있게끔 다카칸만. 야, 질럿, 너 좀 일로 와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5시 날렸어요. 개굿. 오케이, 질럿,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좋아, 이것도 다카카 갖다 주고. 와! <laughs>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야, 와, 야, 먹어라. <laughs> 야, 됐다, 됐다. 와. 야, 큰일 했다, 큰일 했다. 야, 이거면 하나 했다, 하나 했다. 야, 이거.
Upgrade.
<coughs> 자, 이거 하나 했어요. 예, 이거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와, 이 타이밍 예술로 들어왔네.
견조심. 마나 없다 형. 이제 막아줘야 돼. 마나 제일 높은 게 뭐야. 아, 나이스. 팀원이 잘해주는데요. 일단 5시 날린 게 크죠 일단은. 자, 형 이거 다카칸 갖고 갈게. 아, 야, zealot 좀 일로 알아 좀. 아. 고고고고고고고고. 형 제발. 와, 피드백도 했다. 형 하나 가져갈게 이제 나. 오케이. <laughs> 야, 다카카 타이밍이 지리는데요? 오늘 9시 형 감동받았겠는데 이거? 좀 꼬록이긴 한데 그래도 다카카 타이밍이 아주 예술입니다. 아, 맞다. 리콜 못 가지? 토스는 다카카만 쓸 수 있는 거잖아. 아컨 할 수 있는. 1, 1, 1, 1시, 1시, 형 1시, 1시, 1시. 오케이, 오케이, 맞아. <laughs> 야, 됐어, 됐어. 다카칸으로 1인분 하자. 오케이. 칭찬받고 있다. 포토만 찍고 있는데. 자, 형. 내가 피드백이라도 열심히 할게. <laughs> 근데 내가 다크, 내가 이거만 할게, 형들. 난 이거 <laughs> 아, 형님들 이거 1인분 이상 했는데요? 1인분 이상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자, 그럼 1시 형 안에 포토를 제가 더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적응 됐고요. 미니맵 잘 봐야 돼, 이거. 형, 내가 포토 해줄게. 형, 내가 포토 해줄게, 포토 해줄게. Good! 좋아, 좋아! 형들, 내가 견제는 다 지켜준다. <coughs> 포토도 해줄게, 포토도 해주고. 상대 입장에서 짜증나죠? 무슨 이상한 놈이 자꾸. <laughs> <laughs> 야, 또 막았어, 또 막았어. 또 막았어. 견제 다 실패. 이거 <laughs> 와, 이거 뭐야. 이거 다 깎아 미션 됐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거 상대 파랑형 진짜 개열받을 것 같은데요? 뭔 이상한 놈이 지금 견제 다 막아주고 있잖아. 이거는 진짜 빡칠만 하지. <laughs> 자, 일단은 지금 우리 팀 견제 단 한 번도 안 먹었습니다. 모든 견제를 지금 다 막아줬어요. 아, 근데 이것도 미션이지. 이것도 미션. 이거 되게 어려운 미션이야. 왜냐면 마커난 유닛으로만 이겨야 돼요. 초반에 포토러쉬를 하나 못 밀면은 우리 팀한테 부모님 안부 뭐지 물어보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빡센 미션인데 어쩌다 보니 이거 상황이 좀 괜찮네. 이거 봐, 나 이거 병력 못 뽑아. 이거 완성될 때까지. 근데 미안. 일단 사과를 할게. 내가 지금 뻘짓하고 있어서. <laughs> 일단 미안해. 놀고 있잖아. 미안해. <laughs> 나이스! <laughs> 미션 성공! 자, 미션이 이렇게 됩니다. 미쳤다리. 자, 다카칸으로 견제를.